알파, 베타를 근으로 가지면 우리는 요런 식, 요런 인수와 이런 인수를 갖고 있으면 되고요. 최고차항은 뭔지 몰라서 0 이렇게 되겠죠. 알파, 베타를 근으로 갖고 있으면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. 이걸 전개해 본다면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x 플러스 알파 베타죠. 는 0이죠. 자, 다시 좀 정리해주면 a 가로치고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x 플러스 알파 베타 가로치고 0. 그래서 우리는 알파 베타가 있으면 합과 곱만 이용해서요. 이걸 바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x제곱 합을 에다 마이너스 붙인 다음에 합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다음에 x 붙여주고요. 요거 알파 베타를 그대로 써서 는 0. 그 다음에 최고차항이 뭔지 몰라서 a가 되겠습니다. 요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. 자, 그러니까 합과 곱을 생각해 보겠습니다. 합은 뭐가 돼요? 10이고요. 곱은 24라서 x제곱 요거 반대로 마이너스 10x 플러스 24는 0이 되겠어요. 자, 합은 뭐가 됩니까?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쓸 필요 없죠. 합은 3이고요. 곱은 마이너스 10이라서 x제곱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7이니까 플러스 7x 마이너스 30은 0. 합은 뭐가 돼요? 2가 되고요. 곱은 1 빼기 5니까 마이너스 4죠. 그러면 x제곱 이거 반대로 합 반대로 마이너스 2x 그대로 마이너스 4는 0. 합은 뭐가 돼요? 요거 요거 합해보자. 6이 되고요. 곱은 9에다가 1 더하니까 10이죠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0은 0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.